이번 문제는 18번부터 22번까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각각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쌤이 문제 풀이를 위해서 문제 푸는 순서, 번호를 좀 바꿔가지고 문제를 좀 풀게. 첫 번째는 1번 문제를, 20번 문제를 처음 풀고, 그리고 두 번째는 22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21번 문제를 풀고, 네 번째는 18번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19번 문제를 다섯 번째로 풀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푸는지 하면 먼저 전체적인 이제 흐름을 좀 이야기를 좀 해줄게. 자, 우리가 함수잖아, 함수. 함수는 가장 일반적으로 이제 1차 함수가 있어요. 1차 함수. 1차 함수는 직선 모양이지, 직선 모양. 자, 이 직선 모양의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뭐냐면 하나는 기울기고 나머지 하나는 y절편입니다. 자, 얘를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함수는 바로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 2차 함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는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서 그리면 됩니다. 꼭지점의 좌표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를 생각해서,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유리함수. 자, 유리함수. 우리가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뭘 했냐면 반비례라는 걸 공부했어요. 반비례. 반비례가 유리함수하고 똑같은 겁니다. 반비례가 유리함수. 여기 조금 잘렸는데 유리함수, 반비례 이렇게 지금 쓴 거예요. 자, 유리함수 반비례는 뭐냐면은 x가 여기 분모고 분자인데, 자, x가 분모 자리에 있는 함수를 유리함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순서대로 쌤이 1차 함수, 2차 함수, 유리함수 이 순서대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 그럼 1번 한번 봅시다. 1번. 자, 1번을 보니까 얘는 지금 y는 2x지. X가 지금 1차잖아, 1차. 그러니까 얘는 지금 무슨 함수냐면은 1차 함수인데, 1차 함수에서 x 앞에의 계수가 바로 기울기예요. X 앞에 계수가 기울기야. 그럼 기울기가 2지. 기울기는 원래 사실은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면 분수로 생각을 해야 돼. 분수. 아이 쌤, 2는 분수가 아니잖아요 라고 하지 말고 1분의 2라고 이렇게 분수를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었을 때 바로 분모가 x의 증가량, x의 증가량, 그리고 분자가 바로 y의 증가량이 돼.
그러면은 자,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가 1차 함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이 b 부분이 얘가 바로 y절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y절편은 x가 0일 때의 y 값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x축, y축, 그리고 자, y절편은 지금 얼마니? 여기 지금 y는 ax 플러스 b에서 지금 b 자리에 아무것도 없잖아. B 자리에 아무것도 없다는 말은 0이에요. 그럼 y절편이 0이야. Y절편은 0, 0, y절편 이런 좌표를 의미하거든. 그러면은 0, y절편 0이니까 0, 0을 지나는 거예요. 그리고 기울기가 2니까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증가했을 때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증가했을 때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증가합니다. 그럼 여기에 점을 하나 더 찍은 다음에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얘가 바로 y는 2x라는 이런 직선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지금 정의역을 구해야 되잖아. X자리에 넣을 수 있는 값들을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X자리에 넣을 수 있는 값은 뭐 별말 없으니까 전부 다 넣을 수 있지. 그래서 정의역은 자, 모든 실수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모든 실수. 그리고 X자리에 모든 실수를 다 넣으면은 Y는 정의역을 2배 하면 X의 값을 2배 하면 Y 값이니까 Y인 치역도, 치역이라는 것은 Y 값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 치역이에요. 그래서 Y인 치역도 모든 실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두 번째 문제는 자, y는 x 플러스 2라는 이 식을 가지고 자, y 절편이 얼마예요? 일단 x축, y축 쌤이 그려볼게. 이쪽에 그리면 되겠구나. 자, 여기 x축 그리고 y축을 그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y절편이 2지. Y절편이 2라는 말은 0,2라는 이야기예요. 0,2니까 바로 여기에 점을 찍으면 얘가 0,2고 기울기는 여기 지금 1이 생략돼 있잖아. 1은 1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증가하고 y축의 방향으로도 1만큼 증가해서 여기 점을 찍으면, 그래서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을 그으면 그럼 얘가 바로 얘가 바로 y는 x 플러스 2라는 그런 직선을 나타냅니다. 자, 얘도 지금 x자리에 넣을 수 없는 값은 없어요. 그래서 얘도 정의역이 바로 뭐 x는 이라고 써줘도 되고 x는 모든 실수. 자, x의 값에다가 2를 더하면 그게 y 값이거든. 그러면은 치역은 y는 모든 실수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 위에서도 쌤이 쓸 때 x, y를 안 써줬지만 여기에 x는 모든 실수, y는 모든 실수 이렇게 그냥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이제 2차 함수로 들어갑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이지. 제곱이 있으니까 얘가 있으니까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y는 ax제곱이라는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예요. 그러면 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에서 이 제곱인 부분이, 자, 이 제곱인 부분을 0 만들어준 x의 값. x는 0이지, x는 0. x가 0이면 x제곱도 0이잖아. 그때의 y값. y도 0이에요. 얘가 바로 꼭지점의 좌표입니다. 꼭지점의 좌표. 그러면 얘 지금 y는 x제곱의 경우에는 x에 0을 넣어주면 완전 제곱식인 이 부분이 0이 되고, 자, 그때 y도 0이 되니까 바로 그래프를 그리면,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0,0이 꼭지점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0,0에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2차항의 계수가 여기 지금 1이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2차항의 계수가 양수이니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그리면 됩니다. 아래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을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그렸을 때 x에는 못 넣는 값이 없어. 그래서 자, x는 정의역은 x는 모든 실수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y 값을 주의해야 되는데 y 값은 지금 여기 이 점들의 y 좌표를 보세요. Y 좌표. Y 좌표 중에 제일 작은 값이 바로 y 값이 0이야. 그리고 y 값이 이 0을 기준으로 해서는 전부 다 위쪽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위로. 그러니까는 y 값은 치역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치역의 범위가 모든 실수가 아니라 얘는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바로 치역의 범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18번에 y는 x제곱 마이너스 2를 한번 볼게. 자, 얘는 있지. 얘는 쌤이 식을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y 마이너스 2를 이쪽으로 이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플러스 2는 x제곱이지. 그러면 이 식은 자 보세요. 저 식은 y는 x제곱이라는 식을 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x제곱이라는 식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y 자리에 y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렸잖아. 근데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2만큼 내려오니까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되고 이 점, 꼭지점의 좌표가 바로 0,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2라는 그래프는 x의 값에는 모든 실수를 다 넣을 수 있고 x는 모든 실수, y 값에는 어떤 값을 넣을 수 있냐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 값, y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치역의 범위를 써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얘는 지금 쌤이 뭘 의미했냐면은 이 21번식을 18번식은 21번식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식이다 라는 걸 설명을 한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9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19번은 x가 분모에 있으니까 얘는 무슨 함수니? 바로 반비례 그래프인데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에서는 유리함수라고 배웠지. 유리함수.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우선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먼저 x축 그리고 y축. 자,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얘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우리 유리함수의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지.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명심해야 될 것은 분자가 양수이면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릴 때 얘가 지금 X축과 Y축이 점근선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점근선. 자, 이렇게 보면은 자, 보세요.
x가 0일 때의 점은 어디에 위치해 있어야 되냐면 좌표 평면에서 x가 0일 때의 점은 이 y축 위에 위치해 있어야 돼요. X가 0일 때의 점. 그런데 지금 그래프를 이렇게 반비례의 그래프 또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나니까 y축 위에는 점이 찍히니 안 찍히니? 안 찍히지. 그래서 얘 지금 그래프를 봐도 알 수 있고 식을 보면 분모에 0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고 우리가 그렇게 배웠잖아. 그래서 정의역은 x는 0이 아닌, 이거 아닌지 0이 아닌 모든 실수, 얘가 바로 정의역이 됩니다. 자, 그리고 y값이 여기 지금 x축 위에 점이 아무것도 없잖아. 자, x축 위에 있는 점은 바로 y좌표가 0이에요. 그런데 y좌표가 0인 점이 없다는 말은, 자, 치역도 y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 100% 이해가 좀 안 되더라도 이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부분을 하고 바로 유리함수로 넘어가세요. 유리함수. 자, 유리함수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리함수로 다시 기초를 잡아놓고 개념을 잡아야 됩니다.